연안안전, 가족과 함께 알아봐요. 이번 여름방학엔 우리 가족은 바다로 여행을 갔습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우리 아빠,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십니다. 우리 엄마는 갯벌에서 조개를 캐십니다. 사진 찍기 좋아하는 우리 오빠, 방파제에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뛰어놀기 좋아하는 나는 갯바위에서 놀고 있어요. 연안사고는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칠백여 건 이상 꾸준히 발생하고 있대요. 우리가 안전한 연안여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갯바위에서 낚시를 할 때는 물에 잠긴 흔적을 피해야 합니다. 갯벌에서는 밀물과 썰물의 시간을 꼭꼭 확인해주세요. 방파제에서는 추락할 수도 있으니 올라가는 행동은 금지! 갯바위에는 미끄럽기 때문에 가급적 올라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더 알아야 할 안전수칙 네 가지. 첫 번째, 음주를 한 후 연안에서 활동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비나 눈이 올 때에도 연안에서 활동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연안에는 되도록이면 두 명 이상 함께 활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 기본적으로 물에 빠졌을 때 필요한 구명조끼, 미끄럼을 방지할 장화, 위험 상황에 필요한 호루라기를 챙깁니다. 우리 모두 안전수칙을 지키면 행복한 바다 여행이 될 수 있어요.